오늘 사례의 주인공은 중년의 여성분으로 자택에서 빨래를 널기 위해 옥상으로 이동하던 중 물기에 미끄러져 엉덩방아를 찧는 사고를 당했습니다. 등허리에 통증이 심했지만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여 자택에서 찜질 치료를 하며 시간을 보냈지만 며칠이 지나도록 통증이 호전되지 않아 병원을 찾았더니 척추압박골절 진단이 내려졌습니다. 척추압박골절은 기존 척추뼈에 금이 가거나 부러지는 골절의 형태가 아닌 그 원래의 모양이 짓눌러지며 찌그러진 형태로 변형된 상태를 의미합니다. 금이 간 미세골절이나 골절의 연속성이 끊어진 일반적인 골절이라면 시간이 지나며 골절이 유합되며 상태가 호전되지만 척추압박골절은 시간이 아무리 흘러도 한번 무너져 내린 척추뼈가 원래의 형태로 돌아가지 않기 때문에 통증은 점차 사라질지언정 시간이 지날수록 점차 척추뼈가 주저앉게 되는 문제가 있습니다. 척추압박골절 후유장해가 충분히 예상되어 이로 인한 많은 손해가 예상되었지만 사례자분이 자택에서 혼자 넘어진 사고였기에 누군가에게 책임을 물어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도 없었습니다. 이런 상황을 대비하여 가입해둔 보험이 생각났고 A사의 손해보험의 척추압박골절로 발생한 치료비, 입원한 기간에 대한 입원일당, 골절 진단비 등을 청구하였고 모두 문제없이 보상이 이루어졌습니다. 하지만 가입된 담보들 중 후유장해 보험 특약도 있었고 이 담보는 사고로 인해 인체에 생긴 영구적인 장애를 약관에서 정해놓은 기준에 따라 평가하여 정해진 지급률만큼 보상하는 담보인데 그 보험금 자체가 큰 액수이기도 하고 장애를 평가하는 의사마다 그것이 영구적인지 한시적인지부터 장애를 검토한 결과값이 다른 경우가 많기 때문에 보험회사와 피보험자 간의 분쟁이 잦은 편이었습니다. 이 후유장해 보험금을 청구하기 위해서는 사고일로부터 백팔십 일이 경과한 시점에 의사에게 후유장해 진단서를 발급받아야 합니다. 주치의에게 후유장해 진단서 발급을 요청하였으나 사례자분께서는 원하는 답을 듣지 못했습니다. 사례자분에게 척추압박골절로 인한 통증이 사라졌으며 허리를 움직이며 일상생활을 하는 데에 불편함이 없지 않느냐 하는 것이었습니다. 보통의 주치의는 후유장해 진단서 발급에 부담을 갖기에 어느 정도 예상할 수 있는 답변이었습니다. 이후 보상하우머치와 상담 후 주치의에게 후유장해 진단서 발급을 위해 쟁점이 될 만한 부분을 의학적으로 정확히 짚어 질의하는 절차를 추가하여 서류를 발급받는 데에는 문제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보험가입자의 적정 보험금을 산정한 내용과 그 근거가 담긴 손해사정서를 작성하는 과정에 여러 의료기록을 검토하였는데 사례자분의 골밀도 검사 결과 수치가 좋지 않게 나온 사실을 발견하였습니다. 여러분들께서 골다공증이라고 하면 더 이해가 쉬우실 텐데 골다공증을 앓고 있는 자는 상대적으로 약한 충격에도 골절 등의 치명적인 부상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바로 이 때문에 보험회사에서 기형증으로 인한 후유장해 보험 삭감을 주장할 것이라 추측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자료는 어차피 보험회사에서 척추압박골절 후유장해 보험금을 심사하며 반드시 검토하는 자료이기 때문에 모른 척 숨긴다고 하여 해결될 문제가 아닙니다. 그보다 그 골밀도 검사 결과와 척추압박골절의 정도를 의학적으로 분석하여 어떻게 주장하고 또 어떻게 반박 자료를 준비해야 후유장해 보험금을 전액 수령 가능할지를 판단해야 했습니다. 보험회사 심사 담당자와 오랜 시간 동안 손해사정 의견 진술이 오가며 추가 의료자문도 진행되었는데 최종적으로 사례자분은 척추압박골절 후유장해 관련 보험금을 전액 보상받을 수 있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후유장해 진단서 발급조차 받지 못하였거나 보험회사와 분쟁이 예상되는 피보험자분들께 언제나 이번 사례자분처럼 좋은 결과를 가져다 드릴 거라 장담할 수는 없겠지만 경력에 비례한 손해사정 업무 노하우가 있기 때문에 가입자분들께서 전문 지식이 없는 상태로 직접 보험사를 대응하시는 것에 비해 월등히 좋은 결과로 종결될 것은 분명하다 할 것입니다. 언제든지 의문점이 있으시다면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상담의 문은 항상 열려 있습니다. 지금까지 보상 하우머치였습니다.